먼저 결혼식을 떠나시는 신부님의 아버님을 대신하여 본직관 신부님의 동생이 어머님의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 귀빈 여러분들의 아낌
아, 결혼식 때문에 서울에 간 나기봉과 친구들. 이십 분 만에 칠십만 원을 날리는 청년. 기바오의 발레게 기스킨. 이번 주 오백만 원을 잃었다고 한다. 그는 과연 어떤 삶을 살고 있는 것인가? 우리 봄나던데 이 친구에게 성실히 정신 차리고 살기를 다 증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보다 빨려온 새끼들. 결혼식 시작인 두 시간 전인데 돈을 어떻게 훔칠까 고민하는 청년들. 이쁜 하객을 기다리긴 청년들. 손님 맞이 한차임 나기봉과 봄밤. 누나랑 발짱 껴서 굉장히 힘든 청년.
동생분 조금만 힘내시고요. 다 했습니다. 활짝.
뜨아!
네, 감사합니다.
너무 힘든 청년. 자, 출격 준비하시고 Let's go!
다음으로 신부 측 가족이, 가족 입장이 있겠습니다. 구십육 년 십일월 이십구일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소중한 딸이 태어난 그날 설레이고 또 한편으로는 두려우셨을 겁니다. 마음 졸인 그 시간들이 괜한 걱정이라고 느껴질 만큼 바르게 자라 이제 한 가정을 이룹니다. 신부가 걸어갈 길이 언제나 그렇듯이 앞장서 걸어가시겠습니다. 신부 가족 입장. 먼저 결혼식을 떠나시는 신부님의 아버님을 대신하여 본직관 신부님의 동생이 어머님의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 귀빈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버님과 동생분은 자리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 부모님 이제야 깨닫습니다. 음, 에, 에.
네, 우리 신부님 다시 이쪽 보시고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이렇게 아름다운 부부가 또 하나 탄생해버렸다, 그죠? 시장은 또 굉장히 아름답네요. 어제 손실이 너무 빨라핀 나머지 돈을 훔쳐버리기만 기바오. 이 돈을 두 배로 불리기로 마음먹었는데 어떻게 됐을지? 예. 하지만 금강산도 식후경 밥은 먹고 공짜하지. 얼른 구인하고 싶은 청년. 역시 그래도 신혼여행은 찜질방. 푸근하게 푸근하게 누워주시면서 그 찜질방 히트입니다, 히트. 강추드릴게요, 신혼여행으로. 아이스티 매니아 성바오. 추억의 디오죠. 이제는 세상에서 사라진. 그러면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